안녕하십니까. 국내 일 호 퇴준생 코치 송프로입니다. 오늘도 해피 체인지. 예, 오늘은 이 주 전에 제작한 예, 국내 일 호 퇴준생 코치 송프로 예, 티셔츠를 제작했는데 예, 우리 신부님하고 제가 예, 처음으로 한번 같이 한번 입어봤습니다.
아, 예, 교복 같고 참, 예.
<laughs> 예, 지금 예, 예, 예.
교복 입은 것 같고 군복 입은 것 같고 참 기분이 참, 예. <laughs> 예.
지금 오늘 뭐 비도 오고 좀 여러 가지 날씨도 있어서 실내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집입니다. 저희 집. 예.
아, 넓다.
네. <laughs> 예, 그래서 지금 저희 집에서 촬영을 하고 있고요.
<laughs> 티비가 무려 육십오 인치입니다.
네.
유에이치디 티비.
예, 티비 지금 하다가 예, 저희 집에서 지금 파티가 조만간 <laughs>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좋네요.
저 와이프는 별로 안 좋아하겠지만 지금 와이프가 놀러 가가지고 어, 집도, <laughs> 집도 비어있고 예, 이래저래.
예. 유후!
예, 오늘 날씨도 꾸리꾸리하고 예, 한 주의 시작인데 어떻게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기분도 꾸리꾸리합니다.
네, 오늘 네, 우리 신부님과 하는 여행 이야기 오늘 여섯 번째 <laughs> 영화 한 스푼.
예. 항상 월요일은 꾸리꾸리하죠. 여행 이야기?
<laughs> 예, 예, 여행 이야기가 왜 이러?
예. 영어 여행 이야기.
와이프가, 어, 와이프가 여행을 가서, 예, 예, 와이프가 여행 가서 짜증이 났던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영화와 함께하는 상상 여행 이야기.
예.
왜 자주 자기 해야지 왜 짜증을 내, 니가.
예. <laughs> 예, 네, 네. 네, 좋습니다. 오늘 신부님과 함께하는 영화 한 스푼 여섯 번째네요, 벌써.
아, 여섯 번째요?
예, 여섯 번째 맞는 것 같은데요? 아닌가요?
그런가?
예.
뭐 대충 그렇다고 치고.
네, <laughs> 예. 다섯 번째가 헷갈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영화 이야기, 어, 영화 한 스푼 어떤 영화 이야기?
예, 그 백승화 감독, 심은경 주연의 이천십육 년작 걷기왕입니다.
네, 걷기왕.
예.
어, 저도 걷기왕을 사실 몰랐거든요. 근데 신부, 음, 일단 제가 내린 평은 느려도 괜찮아.
네, 어떻게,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천천히 가도 괜찮아.
예.
천천히 가도 괜찮아.
예.
결국 목표만 가면 돼. 제가 내린 결론입니다.
참, 예, 참 뻔한 결론을.
네.
<laughs> 일단 영화를 스포츠 영화라고 볼 수 있을까요?
<laughs> 저는 그렇게 보진 않았고요. 매체 스포츠 영화라고 생각을 하고, 전 족구왕인가?
예.
그거랑 좀 비슷할 줄 알고 봤는데 약간 좀 다르더라고요.
근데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소년 스포츠 만화라고 하는 소년 스포츠 만화, 만화만 있는 거 아니죠?
음,
소년, 열혈 소년 스포츠물이라고 하는 그런 장르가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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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만화든 영화든 드라마든. 근데 이게 그런 장르의 정확하게 반대편에 위치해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음,
일단 주인공도 여기서는 십 대 소녀고 굉장히 뭔가 혈기가 뻗치는 열혈 소년이 아니라 나태하고 방만한, 만사가 귀찮은 그런 소녀가 주인공이죠.
음, 음, 그렇죠.
뭔가 스포츠를 하긴 하는데, 예, 뭐 나름대로 근성을 불태우면서 하는데 결국에는 이건 어떻게 끝까지 승부를 보지 않고 다른 결, 결정을 내리죠.
근데 뭐 본인이 하고, 아까 본인이 하고 싶어서 한 건 아니었잖아요, 사실.
그렇죠.
네, 그 과정이 저는 조금 이 영화에 묘미하지 않았을까. 왜냐면 원래 뭐 좋아서 했으면은 이게 뭐 스토리가 재미가 없었을 텐데 어렸을 때부터 오바, 오바, 차만 타면 오바이트하고 타기만 오바이트 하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걷게 됐고 선생님이 담임 선생님이 건, 두 시간 동안 걸은다 하니까 이상하게 오해를 해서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음, 예. 근데 이게 어떻게 이제 세, 세상에 대한 어떤 그런 게 메시지가 담겨 있다고 볼 수 있는 게 뭔가 이제 뭔가를 근성을 갖고 끈기를 갖고 해라.
음, 음.
끝까지 해라. 이게 결국엔 뭐냐? 실적을 내라는 거잖아요. 성과를 내라. 실적을 내라.
아, 실적, 예.
실적이란, 아, 성과라고 합시다.
예, 성과, 성과, 예.
예, 실적이란 단어에 제가 요즘 좀 많이 좀 열이 뻗쳐 있다 보니까.
예. <laughs> 예.
그러니까 뭔가 성과 제일주의가 어떻게 보면은 성인뿐만 아니라 청소년들에게도, 청소년들의 사는 이 학교에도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는 건데, 이거, 이 영화 자체는 이제 성과 제일주의의, 성과 제일주의를 거부하는 그런 내용인 거죠.
음. 그렇죠.
예.
결과론적으로는. 처음에는 거기에 이제,
그러니까, 예. 그래서 얘한테 뭔가를 하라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어떻게 보면 그 선생님이, 예, 선생님이 꿈을 가져라.
의지를 갖고 뭔가를 해보라는 거잖아요. 그쵸.
그 대사가 <laughs> 너무 웃기더라고요. 근데 그 주인공한테, 심영경한테만 한 게 아니라 모든 학생들한테, <laughs> 예, 꿈을 가져라.
모든 애들한테 하죠. 예. 그러니까 이게 자기, 소위 말하는 자기계발서가 내포하고 있는 그런 메시지를 좀 비꼬는 그런 인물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인물 자체가.
노력하면 될 수 있다. 음. 그러면 신구님이 봤을 때 이 영화를 추천했던 이유는, 그리고 그 이유,
그러니까 어떤 규격화된, 그 세상의 어떤 규격화된 세상에, 규격화된 틀에 이제 끼워 맞추기를 원하는 거잖아요. 사람들도 그렇고, 그 영화 속의 만복이의 주변, 주변 사람들도 그렇고, 이제 아빠도, 그렇- 아빠도 그렇고, 선생님도 그렇고, 엄마는 좀 이제 만만디인데, 예, 예, 널널한데, 아빠는 이제 뭐라도 좀 해봐라 이런 주의고, 선생님도 뭐라도 해봐라 이런 주의고, 예.
음, 음, 만복이. 음. 맞아, 맞아. 예, 예. 꼰대, 꼰대. 어, 전형적인 꼰대.
애가 이제 그런 압박에 시달리니까 자기도 이제 뭐 의, 의, 의도적으로 정말로 좋아서 하겠다는 게 아니라 의식적으로 뭔가를 해야 되긴 한, 해야 되는데 그게 맞을 것 같다고 하니까 그냥 뛰어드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신부님이 이 영화를 왜 했을까? 저 나름대로는 그렇게 해석을 했던 것 같아요. 좀 가다가 힘들면 쉬어라.
그렇죠.
어, 그리고 뭐 어떤 걸림돌이 생겼을 때 무조건 꿈만 가져갈 게 아니라 잠시 좀 음, 휴식도 필요하지 않나.
그러니까 이게 예, 어른들이 어른들이 짜주는 아이한테 짜주는 로드맵이라는 게 결국에는 성과 제일주의에 입각한 로드맵이잖아요.
꿈, 뭐 꿈을 가져라.
어느 정도의 속도를 가서 언제쯤 어떤 성과를 내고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어떻게 보면 겪어온 일이란 말이에요.
어. 그래서 저도 네,
성- 어느 정도의 성적을 내고 학교를 졸업하고 취업을 하고 몇 살쯤 되면 결혼해야지. 애 낳아야지.
음,
하나 낳았어? 둘째 낳아야지. 둘째 낳았잖아요. 그래서.
네,
<laughs> 뭐 꼭 그래서 낳은 건 아니지만, 예, 예, 그렇죠.
예, 예, 뭐 그렇죠. 예, 그게 뭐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 뭐 순리대로 간 거니까 그 뭐, 음,
예, 그럼요. 그러니까 뭔가 규격화된 회사, 이 아이, 이제 그 선생님이 가정 방문을 하잖아요. 여기서 이제 같이 식사를 하는 장면에서 이 아이가 세상을 어떤 식으로 바라보는지가 잠깐 드러나는 장면이 있거든요.
음, 음, 왜, 그 밥,
쌈을 싸먹는데 아빠가 그러잖아요. 그 김광규가 연기하는 아빠.
예, 예,
네. 김광규가 심은경의 아버지로 나오죠.
예.
친구에서, 영화 친구에서 너희 아버지 뭐 하시나 하던 그 김광규가, 예,
아, 굉장히 오버랩 되더라고요, 그 장면.
농사를 짓는 너희 아버지가 돼서 돌아왔어요.
네, 네, 네.
거기서 이제 심은경한테 쌈 똑바로 싸서 먹어라. 왜 뒤집어서 먹느냐.
음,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심은경은 근데 아니 먹으면 됐지.
예. 뭐 똑같은 건데.
바로 먹든 뒤집어 먹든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아, 그 장면이.
그러니까 얘는 어떤 그 세속에 규격에 얽매이는 애가 아닌 거예요.
음, 음, 맞아, 맞아.
근데 이제 사람들은 얘를 어떤 틀에다 자꾸 끼워 넣으려고 하는 거죠.
저는 그 장면 보고 갑자기 얘기하시니까 상추의 앞뒷면이, 뭐 대충은 알겠는데, 저도 그 심은경 말에 한- 만복에 한 표를 던지는 게 그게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젓가락질 잘만 하면 됐죠, 뭐.
<laughs> 저는 예.
그렇죠.
하여튼 뭐 그 장면 맞아요. 아, 그게 그러니까 감독이 좀, 아, 노린 부분이구나.
밥만 잘 먹으면 됐죠. 예, 이게 좀, 저도 이제 삼 년 전에 이 영화를 봤으니까 잊고 있다가 어제 다시 보면서 이제 그 디테일들이 다시 보였는데, 예, 그러니까 저도 이제 생각, 생각을 해보면 제가 양손잡이거든요.
그래, 아, 아, 그럴 수 있겠다. 아, 맞아. 그 장면은.
저는 제가 원래부터 양손을 다 쓴 줄 알았어요.
음,
근데 형이 예전에 얼마, 그 나중에 얘기를 해줬는데 어렸을 때는 왼손잡이였다는 거예요.
음,
밥도 왼손으로 먹고. 저는 이제 지금은 밥은 오른손으로 먹고 뭐 던지거나 집거나 이럴 때는 왼손을 쓰거든요.
음.
근데 이게 집에서 고, 고쳤다는 거예요, 이거를.
아, 계속 이제, 어, 계속 말하니까.
때려서 바꿔놨다는 거예요.
어, <laughs> 아, 그러니까.
때려서. 왜 때려, 애를? 왼손으로 밥 먹어도 밥만 잘 먹으면 됐잖아요.
음. 근데 오히려 또 양손을 쓰니까 더 머리가 좋아진 거 아닐까요?
아니죠. 모르죠, 이게. 내 왼손에 어떤 위력이 있어가지고 옛날 그거 알아요?
어.
주먹대장 만화? 주먹 이따만한 애 나오고.
아, 예.
내 왼손에 어떤 위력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그쵸? 근데 이제 왼손을 못 쓰게 하니까 그런 게 사라졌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하여튼 뭐 신군님 말하는 건 왼손으로도 생활을 잘했는데 굳이 오른손을 쓰게 해가지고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알아서 잘할 건데 이걸 굳이 왜, 그러니까 이게 모든 사물이나 이런 게 일상 속에서 우리가 생활하면서 모든 이런 게 다 오른손에 맞춰져 있긴 해요.
알아서 잘할 건데. 음,
저는 이제 총도 군대에 있을 때 갑자기 군대 얘기를 해서 죄송합니다.
네.
잠시 후엔 축구한 얘기를 할 거예요. <laughs> 군대에서 총을 쏠 때도 저는 왼손으로 쐈거든요.
<laughs>
이게 근데 총이 오른손에 맞춰져 있어요.
맞아, 맞아. 음,
그 탄피가 저는 얼굴 쪽으로 날아와요. <laughs> 뜨겁거든요. 근데 이게 어렸을 때 때려서 고쳐놨단 말이에요, 저를, 저를. 왼손으로 밥을 먹는 거를 왼손 쓰면 안 된다 이렇게 그 쭉, 그 지금은 이렇게 참 나이 먹고 살찌고 사갔지만 어렸을 때 그 작고 귀엽던 저를 때려서 <laughs> 때려서 왼손을 못 쓰게 하고 오른손으로 밥을 먹겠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왼손을 써요, 지금도.
예, 예.
결국에는 어느, 어느 순간에 제가, 제가 왼손을 쓰면서 이게 부딪힌단 말이죠.
음, 음,
그런, 그런 어차, 어차피 이게 완전히 바- 완전히 제 왼손을 못 쓰게 하는 게 아니면은 그냥 냅뒀어도 되는 건데 어차피 어느 순간에 부딪히게 돼 있는 거 그냥 어렸을 때 미리 좀 부딪히게 하고 적응하게 하고 그렇게 살 수 있는 제가 이제 능력을 갖추게 하면 되는 거잖아요.
음, 음.
이거를 근데 굳이 왜 어거지로 바꿔놨냐. 영화에서도 이제 애한테 굳이 어거지로 뭘 시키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애도 이제 만복이도 주위에서 이런 자꾸 프레스가 들어오니까 뭔가 해야 되겠다는 생각에 그 경보, 그 영화 안 본 분도 있을 텐데 이게 얘가 뭘 도대체 뭘 하는 건지 <laughs> 얘기를 했었는데 경보를 이제 하게 되는 거죠.
뭔가 해야 할 것 같고, 어, 음, 음. 근데 뭐, 예.
예.
근데 뭐 대충 뭐 걷기왕이라고 제목만 보셔도 뭔가 같은 뭐 마라톤이 됐던 예, 걷겠구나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렇죠. 뭔가 걷겠구나. 예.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아무 꿈이 없던 아이가 어렸을 때부터 계속 차만 타면 토하고 배를 타면 토하고 또 배 타면 멀미하고 그러다가 결국은 뭘 타도 안 되니까 버스를 등하교를 하는데 버스를 못 타잖아요.
그렇죠.
계속 이제 걸어서 예, 예.
걸어서 이제 두 시간 걸리는 거리를 걸어서 이제 학교를 등하교를 하는데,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학교 선생님이 담임 선생님이 그걸 발견해서 어, 육상부를 추천해줬고 육상부 또 선생님은 어, 마, 그 만복이가 마음에 들었다기보다도 그 담임 선생님이 또 마음에 들어서 어, 꽂아준 거죠.
그렇죠. 그냥 꽂아준 거죠, 얘를.
그런 예,
경보 이제 예, 그 학교 육상부에 경보 선수가 한 명뿐이었는데 거기 그냥 그렇죠.
네. 거기에 이제 들어간 거죠.
옆자리에 그냥 앉혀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존에 있던 경보 선수는 불만이 쌓였던 거고. 근데 어찌 됐건 만복이는 이제 경보를 시작한 거죠.
그런데 이제 그 경보를 하는 그 수지 선배도 이제 원래는 마라톤 선수였는데 꿈이 좌절된 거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 부상으로 인해서 숨기고 어, 경보를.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얘도 이제 목숨을 걸고 한다라고 하는데 이 그 수지 선배의 어떤 주변 이야기가 자세히 나오진 않았지만 얘도 이제 뭔가에 굉장히 압박을 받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포기를 못하고 지금 병원에서는 하면 안 된다, 하면 안 된다 그러는데 자기는 목숨 걸고 한다는 식으로 계속 운동에 도전을 하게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제 이게 기존의 열혈 스포츠, 스포츠, 스포츠물의 주인공의 그 인물 유형이었죠.
음. 그래서 저도 그래서 뭐 이제 영화를 이제 저희가 추천하고 이제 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마지막 장면이 사실 뭔가 일 등을 하거나 아니면 극적으로 뭐 이 등을 하더라도 뭐 그런 건 줄 알았어요.
예. 예.
근데 이게 갑자기 마지막에 모든 걸 포기하는 순간 이제 사람들은 계속 뛰어라 막 만복이 하는데 만복이는 마지막에 이제 쓰러져서 그냥 계속 이제 <laughs> 비행기에서 그 메시지가 이제 예, 예, 어,
예. 그렇죠. 이 아이가 하고 싶었던 거는 나중에 이제 그 꿈꾸는 장면에서 나오잖아요. 걸어서 세계 일주. 통일한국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러시아까지 걸어가는.
음,
그러니까 통일이 안 됐으면 사실 통일이 만약에 안 돼 있다 그러면은 러시아로 걸어갈 수가 없죠. 얘는 교통수단을 이용을 할 수가 없는 애니까.
음, 그렇죠. 아, 할 수가 없으니까.
이 애가 하고 싶은 건 사실 그냥 자기 다리는 튼튼하니까 튼튼한 두 다리로 세상을 그냥 여유롭게 걸어 다니면서 하늘도 보고 뭐 바람도 느끼고 자연도 보고 이렇게 그냥 여유, 유유자적하게 살고 싶은 건데 얘한테 자꾸 이제 뭔가 레이스를 강요하는 거잖아요. 마지막에는 이제 스스로 그 성과 제일주의에
야, 저 비행기가 진짜 지나가.
예, 얘가?
<laughs> 예, 그 장면에 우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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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성과 주의, 제일주의의 레이스를 스스로 이제 거부를 하고 나오는 거죠.
그러면은 친구님의 이제 주고자 하는 메시지는 알겠는데, 혹시 이 영화를 선정할 때 뭐 꼭 저희가 태준생에 국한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보는 시청자분들한테 좀 어떤 메시지를 주고 싶으세요?
예. 조금 뭔가를 해야 된다, 성과를 내야 된다, 실적을 내야 된다.
음,
이게 어떤 단계별에 따라서 어떤 로- 단계별 로드맵에 따라서 뭔가를 내야 된다는 압박에 시달리게 돼 있는데 사실 그러니까 뭘 할래? 뭐라 너는 뭘 하고 싶니? 뭘 할래? 이거 자체가 꿈이 뭐냐고 묻는 것 자체가 굉장한 압력이에요.
음.
그냥 놔둘 수도 있는 거예요. 저 스스로 이제 내가 뭘 하고 싶은 걸까라고 생각할 시간을 줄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 그러니까 누구는 이제 자기 목표가 분명히, 분명하게 있어가지고 바로 이제 난 이거 할 거야 하고 그 길로 뛰어드는 사람도 있지만 시간이 필요한 사람도 있거든요. 라는 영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제 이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 분명히 지금 슬럼프가 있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뭐 저도 그랬고, 뭐 항상 이렇게 그러니까 롤러코스터 같아요.
예. 저도 좀, 예.
이렇게 삶이 보면 내리막이 쭉 있다가 또 다시 또 올라가는 것 같고, 아마 이 영화도 분명히 얘는 그냥 조용히 살고 싶은데, 그냥, 그냥 조용히 살고 싶은데 자꾸 옆에서 어, 너는 걷기, 어, 그래, 육상 뭐 해가지고 서로 다 각자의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
그렇죠. 근데 좀, 예. 흥미로운 장면이 하나 나오죠. 이제 그 경보를 포기하고 일 년 뒤 모습이 나오잖아요.
네.
방학식을 할 때 그렇게만 경보대에서는 달려라 달려라도 결국엔 달리기 싫다고 나자빠지던 애가 그 친구가 공무원 시험 준비하던 친구가 빨리 안 가면 떡볶이 못 먹는다 하니까 뛰어가잖아요.
어, <laughs> 예.
예. 그런 거죠. 이 아이한테는 이제 승부보다는 떡볶이가 중요한 거죠.
네. 그래서 저도 영화 끝나고 나서 떡볶이가 땡기는 영화예요.
예. 그러니까 떡볶이가 더 소중한 삶이라는 것도 있어요.
예.
<laughs> 좀 다양한 삶을, 다양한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영화가 아닌가.
예, 그러니까 걷기왕은 여러 가지로 저한테도 좀 주는 메시지가 있어서 저는 이제 아들하고 같이 봤거든요.
예.
근데 아들도 <laughs> 아마 그런 기대를 했던 것 같아요. 왜 갑자기 안 가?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아들은 이제 처음부터 봤던 게 아니라 좀 후반부에 봐가지고 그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저는 끝나고 나서 아들한테 그랬던 것 같아요. 아들이 최근에 이제 기말고사를 <laughs> 보고 나서 어, 좀 성적이 많이 떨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와이프가 또 이제 엄청 기대를 해가, 하다 보니까 예, 그런 게 있었는데, 뭐 이제 이 학기 때 잘한다고 하니까 믿어봐야지 않을까. 근데 결국 공부도 그런 것 같아요. 어, 저도 그랬고 때가 되면 다 되는데 이걸 부모들이 못 기다려주니까 예, 안 될 수도 있어요.
내가 그래도 안 될 수도 있어요. 안 될 수도 있어요.
<laughs> 걷기왕도 사실은 예.
이게 이제, 예. 길인 줄 알고 갔는데 길이 아니면 돌아, 돌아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예.
그래서 아마 혹시 그러면 이 영화 좀 평을 좀 이십 자 평 오늘 좀 준비하셨나요? 아니면 오늘도 예.
예. 길이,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제
예, 예.
성과 제일주의 한복판에서 이제 그만을 외치다. 예.
예.
이제 그만.
예, 이제 그만.
스톱.
스톱. 예.
예.
어차피 저성장 시대에서 더 이상 성장할 뜻 없습니다.
그렇죠.
예. 뭐 최저, 예, 최저임금도, 예.
길인 줄 알고 갔는데, 예. 길이 아니면 돌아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예.
저는 그래서 이직과 이혼이 자유로운 세상을 꿈꿉니다.
<laughs> 예.
길인 줄 알고 갔는데 길이 아니면 돌아 나와야죠.
예. 팬 여러분들, 예, 이직, 예, 괜찮습니다.
자꾸 이제, 예. 돌아 나오는 걸 갖고 자꾸 막 끈기가 없네 뭐라고 하는데, 예. 길이 아닌 줄 알고, 가- 길이 아닌, 아닌 줄 아는데도 그냥 계속 가는 것도 결국엔 미련함을 넘어서 내 건강과 에너지를 깎아먹는 짓이거든요.
그렇죠. 뭐, 신우님 말한 게 무조건 뭐 힘들다고 포기하라 그런 건 아니고, 아마, 예, <laughs> 근데 이제, 예, 아, 근데 때로는 도전도 하긴 해야죠.
아, 힘들면 포기해요. 포기하면 편합니다. 편해요. <laughs>
뭐 무조건 뭐 좀 가다가 힘들다고 포기하는 거는 제가 볼 때 그거는, 예, 음,
그 도전이라는 게 꼭 거창한 거에 도전할 필요 없어요. 그냥 그 학교종 땡땡 치면 그 떡볶이 레이스에 도전하셔도 됩니다.
예. 아마 신우님 말한 거는 아마 그런 것 같아요. 너무나 지금 성과 제일주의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모두 빠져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성과 제일주의가 아닌 이상 좀 자기한테 주어진 거에 대한, 예, 예.
저는 안 빠져 있어요. 그냥 소소한 일상을 누릴 수 있으면 좋겠어요.
또,
여기서도 이제 얘가 생각하는 그 걷기원에서도 만복이가 생각하는 길은 그 육상 레이스 그 길이 아니잖아요. 얘가 생각하는 길은 사실 가다가 비행기가 날아가는 하늘을 볼 수 있고 세계 일주를 할 수 있고 또 걸어서 부산까지 걸어서 이제 국내 일주를 할 수 있고 걔가 생각하는 길은 이런 길인 거죠.
음, 음.
사람들이 이제 자꾸 뭔가 레이스를 달려라 이렇게 강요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참 걷기왕을 보면서 사람이 제일 불행할 때가 비교하는 삶이라고 하더라고요.
영화 속에서 이제 가장 아름다운 장면을 꼽자면은 이제 그 선발, 아, 전국 대회죠. 선발전이 아니라 그 대회를 참가하기 위해서 이제 하루 전에 미리 강화도에서 걸어간단 말이에요.
네.
수지 선배랑 만복이랑 가면서 이제 같이 김밥을 먹으면서 걸어가는 장면이 나와요. 아마 이제 이게 영화 속에서 가장 그 아이들이 십 대, 십 대가 누릴 수 있는 일상을 누리, 누리면서 자신의 어떤 청춘을 즐기는 가장 아름다운 장면이 아닌가.
음. 네, 좋습니다. 오늘 뭐 이런저런 얘기, 뭐 성과 이야기도 나오고 했는데요.
그렇습니다. 예.
걷기왕은 그냥 한번 나이를 다 떠나서 본인의 어떤 과거도 한번 저는 경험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지금 현재의 모습도 한번 바라볼 수 있는 영화인 것 같고, 또 미래도 한번 바라볼 수 있는 영화인 것 같아요.
예.
그냥 가볍게 집에서 그냥 불 꺼놓고 조용히, 저도 그때 본 게 한 열한 시 정도에 봤던 것 같아요.
영화 짧습니다. 구십이 분입니다.
예, 영화도 짧고 편하게 봤던 영화인 것 같아요.
좋은 영화죠. 짧고. 예.
그러면서 나를 좀 돌아보는 영화? 뭐 그런 영화지 않았을까 저는.
예.
어떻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좀, 음, 뭐 태준생분들, 예, 다 하셨나요?
마지막으로요. 예.
뭐 길인 줄 알고 갔는데 길이 아니면 돌아 나와야죠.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화는, 음.
그 돌아 아, 예, 자꾸 이제 겐세이를 놓는 내가.
아니, 아닙니다.
<laughs> 아, 일본 말씀 안 돼.
편하게 하십시오.
겐세이라니.
예, 겐세, 아, 일본 말.
<laughs> 자꾸 제가 예, 딴지를 거네요.
예, 예, 예.
예.
자, 뭐,
길인 줄 알고 갔는데 길이 아니면 돌아 나와야죠. 최소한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한테는 그 돌아 나오는 길목 앞에서 제가 박수를 쳐드리겠습니다.
네. 네. 하여튼, 뭐, 퇴준생 여러분들이 이 걷기왕을 보신다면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조직에서 지금 고민하고 있는 분이시라면 이 영화를 통해서 내가 진정 원하는 게 무엇인지, 내가 꿈꾸는 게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보는 영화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예.
성과 제일주의, 예, 좀 없어지길 저도 바랍니다. 네, 이제 어두어두해졌네요. 예, 이제 저희도 저녁 먹으러, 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예, 남은 저녁도 해피 파이어!